네, 아, 안녕하십니까. 티오비에스 한마음 한소리 방송 앵커 어, 최영숙 우리 여러분께 어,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아, 우리 시청자 여러분, 어, 정말 날씨가 요즘 들어서는 봄 날씨 같기도 한데 또 꽃샘추위가 있어서 바람이 약간 싸늘합니다. 그리고 어, 조석으로 어, 기온차가 이게 폭이 크기 때문에 어, 정말 이 고혈압 환자들 이런 분들은 어, 정말 건강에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어, 건강하시라는 마음을 담아서 오늘 여러분께 오늘도 어, 방송을 드리겠습니다. 네, 요 며칠 동안 여러분 어, 정말 후끈 달아오를 정도로 어, 자유한국당이 올바른 사람이 어, 당대표가 되면 좋겠다 하는 마음가짐으로 아마 전국에서 어, 당원 동지분들께서 아주 열정적으로 어, 정말 응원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지금은요, 시기적으로 보면은 어, 자유한국당에 에, 정말 투쟁 정신이 있고, 그리고 이제 젊은 사람이어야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현 정부와 어, 투쟁에서 정말 장애 투쟁이든 장내 투쟁이든 싸워서 이길 수 있는 그러한 우리는 당대표 후보가 필요한 아주 중대한 그러한 시점입니다. 아, 그래서 어제 오늘 여러분들 전화 잘 받으셨어요? 이십오일, 이십육일이 어, 지금 어, 당대표 후보 어, 국민 여론조사입니다. 여러분들 어제 전화 이렇게 오늘까지, 오늘 밤 열 시까지예요. 어, 전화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전화 잘 받으시고요. 어, 기호 삼 번. 네, 여러분. 우리 여러분들이 이십칠일 날 내일이죠. 킨텍스에서 당대표 후보가 누가 되느냐에 따라서 자유한국당이 미래가 있고요. 또 지금의 현 정부와 투쟁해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당대표가 나와야 되잖아요. 이제 그런 시점인데 만약에 지금 이 국회의원들, 당협위원장들, 대의원들, 줄서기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기회주의자들. <clears throat> 제가 제일 싫어하는 사람들, 아주 기회주의자들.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우리 자유한국당에 지금 아마 삼십칠만인가 삼십팔만 칠천 정도의 당원들이 있습니다. 선관위에 돼 있는 분들이 그 정도가 되는데 우리 당원들이 똘똘 뭉쳐서 이천이십 년도 총선의 낙선운동에 앞장설 겁니다. 그 정도로 지금 대한민국의 위기에 놓여져 있고 자유한국당도 위기에 놓여져 있습니다. 자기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줄서기 하는 국회의원들 우리 용서 안 할 겁니다. 낙선운동 할 것입니다. 저 최영숙 꼭 기억해 주십시오. 제 이름이 최영숙입니다. 낙선운동 할 겁니다. 국회의원들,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줄서기 하는 국회의원, 제 소리 똑바로 들으십시오. 제가 낙선운동 하면은 얼마나 많은 당원 동지들과 손을, 손을 잡고 낙선운동 하는지를. 저희들은 개인의 욕심이 없습니다. 오직 대한민국과 자유한국당이 바로 서서 이 대한민국을 지킬 수 있는 그러한 투쟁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십칠일 날 여러분 기호 삼 번 당대표 후보 김진태, 다시 한번 말합니다. 기회주의자 국회의원들, 당협위원장 똑바로 들어! 이 최영숙이 말 똑바로 귀담아 들어야 될 겁니다. 이번 이십칠일 날 당대표 후보 자유한국당이 사느냐 죽느냐, 대한민국이 침몰하느냐, 다시 회생할 수 있느냐, 중대한 당대표 선거입니다. 자, 자유한국당 국회의원들, 줄서기 하는 국회의원들, 반드시 우리 당원들이 심판할 겁니다. 이천이십 년 낙선운동 제가 앞장서서, 제 최영숙이가 앞장서서 낙선운동 앞장설 겁니다. 제 얘기 똑바로 들으시고 제발 줄서기 하지 말고 기회주의자 국회의원들 정신 똑바로 차려서 당대표 후보는 이번에 기호 삼 번 김진태 뿐입니다. 외로운 싸움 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뭐 했습니까? 줄서기 하지 않았습니까? 똑바로 하십시오. 당대표 이십칠일 기호 삼 번 여러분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